안녕하세요. 오늘은 2014년 기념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찍어보겠습니다. 제가 그전 영상에 브롤스타즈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때 7000을 찍는다고 했지만 잘 <laughs> 못 찍은 게 아니고, 못 찍은 게 아니고 사모님이 집합을 하려고 하셔서 한 잠시 끊긴 것 뿐입니다. 결국 7000 찍었습니다. 네, 7000 트로피 보상으로 코인 200개 얻었고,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28명인데 30명 돌파하면 좋겠습니다. 뭐 이벤트 있는 거 아닙니다. 네, 그럼 안녕! 안녕! 안녕!